같은 청춘의 꿈인데 윤태화 씨가 봄 하니까 그냥 봄이 쑥 들어오는 것 같아요.
어머.
환영의 박수를 한번. 이야, 윤태화 씨 만나려고요.
네.
오늘 새벽부터 앉아 계신 분들 계십니다. 예.
어머나. 아니, 우리 팬분들 미리 와주셔가지고 이렇게 플랜카드 흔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팬들이 그렇게 미리 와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좋아하고 노래를 잘하시니까.
아이고. 아니, 제가 대덕 맥주 페스티벌에 재작년에 또 왔었어요.
아,
그래서 제가 한 번 온 축제에 한 번 더 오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아세요? 정말 한 걸음에 달려왔는데 아세요?
잠깐만, 잠깐만. 아세요? 한 번만 더 할게요. 소리가 예. 예.
저는 그렇게 물어보고 대답을 바라는 사람은 아니라서 <laughs> 별로 개의치 않았어요.
<laughs>
하지만 대답 크게 해주시면 감사. 고맙습니다.
아유, 이게 대덕구 맥주예요.
네. 네, 바로 먹으면 되나요?
아니, 지금 드실 수 있어요? 예.
<laughs> 아이.
사실 우리가 뭐 방송은 아니니까 뭐 먹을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그러면 안 되고 무대에 집중하시고 이따가 챙겨드릴 테니까.
아, 그럼요. 농담입니다.
디자인도 이쁘고 이게 라거거든요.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일정 마치시면 꼭 드시라고.
네. 정말 감사합니다.
예.
주시는 거죠?
요거를 드리는 순간 앵콜 많이 해달라고. <laughs> 예.
대덕 째리야, 맥주 째리야.
네, 알겠습니다. 여기다 잠깐 제가 밑에 챙겨놓을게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요 맥주 안 마시면 어떻게 조사를 좀 할까요?
그러니까요.
예.
요거 마셨는지 안 마셨는지 사실 조사하면 다 나오거든요.
예. 다 나오죠. 그죠? 그것도 누가 조사를 한다고?
예, 진짜.
윤태화가 조사를 하면 다 나옵니다. 그럼 괜히 얘기한 게 아니죠. 그 노래 좋아하시죠?
<laughs> 와, 너무 멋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부터는 왜요? 아, 부드럽게 다음 곡을.
네, 배워야 돼요.
예. 아니, 저도 직업 MC니까 먹고 살아야 되니까.
<laughs> 네.
예. 자, 요렇게 노래 끝나면서부터는 알아서들 소리 지르시면 윤태화 씨가 뭐 최선을 다해서 즐거운 시간 같이 할 거고요. 자, 대덕거리 맥주 페스티벌은 오늘 첫날이고요. 윤태화 씨가 여러분들을 뒤집어 놓겠습니다. 조사하면 그렇지요.
다 나온다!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제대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클테 그림화, 트로트계의 큰 그림 그리고 있는 빅피처 윤태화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제가 첫 곡으로 청춘의 꿈 들려드렸는데요. 그 노래는 정말 피아노 반주밖에 없어요. 그리고 피아노 반주와 여러분의 박수 소리로 이루어진 첫 곡 들려드렸어요. 괜찮았나요? 그리고 봄이 만연하잖아요. 제가 이 멘트 꼭 해보고 싶어가지고 준비했는데 인터뷰하러 우리 능숙한 MC님이 오셔가지고 못했어요. 해봐도 될까요?
여러분 어디 계세요? 어우, 꽃밖에 없네. 밤에 이렇게 예쁜 꽃을 많이 폈네. 진달래 개나리 너무 예쁘다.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여러분. <laughs> 정말 저를 반겨주시는 여러분들의 표정이 꽃보다 예뻐서 진심으로 이 멘트 하고 싶었고요. 정말 여기서밖에 안 한 거예요. 정말이에요, 정말. 신탄진이죠? 이 거리가, 이 동네? 동네가 신탄진 맞죠? 그래서 원래 너 지금 어디 있어? 이러면 대덕 맥주 페스티벌 이럴 수는 없으니까 <laughs> 신탄진이라거나 대전 해야 되는데 한번 마지막 해볼까요? 너 지금 어디 있어? 와, 어머, 제일 컸어, 신탄진. 너무 좋아. 제리야, 좋아요. 앞으로 조사하면 다 나온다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그런 의미에서 태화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트위스트라고, 여러분 춤추시고 계신 분, 춤추고 싶으신 분 계세요? 와, 진짜 우리 몸에 이 에너지가 넘치잖아요. 트위스트를 한번 춰볼까요? 진짜로 추셔도 돼요. 아셨죠? 추세요. 여러분 다 같이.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아니, 제가 대전 정말 좋아하는데요. 대전에 자주 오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셔야 자주 오는 거 아시죠? 네, 그리고 태화 초대해 주신 관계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고생 많으시고 이렇게 마이크 좋게 해주신 음향감독님 제리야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머, 정말 감사드려라. 물 한번 마셔도 될까요, 여러분? 정말 마음 같아선 맥주 페스티벌인데 맥주를 한 잔 먹고 싶은데 끝나고 먹고요. 저는 1위이기도 하니까. 감사합니다. 물을 많이 먹어야 피가 돈대요. 사실 맥주를 먹어도 피가 잘 도는데, 그죠? <laughs> 자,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태화 줄리아 메들리 엮여져 있는 거 신나게 들려드리고 가겠습니다. 태화 좋아해 주시는 분들 중에 혹시 님이여 듣고 싶으셨던 분들 계셨어요? 어떡해. <laughs> 시간 관계상 맨날 님이여를 못 불러드리는데 이렇게 흐드러지게 춤춰놓고 님이여 한 소절 불러드릴게요. 님이여 님이시여 어쩌라 어쩌라고 님이 없는 세상은 온통 암흑천지요. 내 사모하는 님이여. 아, 님이여. 감사합니다. 사실 이런 페스티벌에서 님이여 부르기는 좀 그렇잖아요, 여러분. 한 소절이면 충분하죠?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예쁘다고 해주시는 분들 진심으로 복 가득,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아이고, 이렇게 앵콜을 외쳐주시다니. 그러면 박자 맞춰서 한번. 와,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 거리에 소상공인 분들도 장사 잘 되시고 여기 맛있는 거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 곡으로 내려가도 되나요? 내려가서 여러분들 가까이서 얼굴 뵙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짧게 뵙지만 여러분들 마음에 오래 남았으면 좋겠고요. 실물이 낫죠? <laughs> 실물이 훨씬 낫다고 소문 많이 내주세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